내가 아직 서넹으로 들리느냐.
어.
그렇구나. 잘 알았다.
어떡해. 애교 떨어봐. 운영자한테 부탁하게.
아, 일로와, 어딨어? 어딨어? <laughs>
빨리 해봐. 야, 서넹아, 네 애교면 해줄지도 몰라.
빨리 와.
어, 뭐야!
빨리 와.
아, 이 화살 한 발 쟤한테.
안 돼! 참아! 안 돼, 참아!
빨리 와.
아, 어떡해!
잠깐만 기다려주시오. 아, 나 왠지 잘할 것 같아. 럭키 하면은 저 아닙니까?
맵이 발표될 거야, 맵.
너 그 운 다 썼어, 작년에.
맞아.
왜?
너 다 썼어?
얘 왜?
너 스킨 바꾸고 한 번도 운빨 테스트 안 해봤지?
아, 맞아. 약간 그런 거 있어.
그 스킨이 행운이었어.
진짜 그런 거 있어. 얼굴, 막, 얼굴이 된다. <laughs> 이름.
뭐요? 얼굴 뭐요? 얼굴 뭐요? 얼굴 뭐요?
얼굴 왜요는 왜 물어봐 알면서.
아니, 이름 막 그런 거, 막, 이름 바꿔도 막 운명이 바뀐대잖아.
왜 나 이거 스킨 바꾸고 더 잘 되는 느낌이야.
어, 그래?
혼자만. 우리 생각은 아닌 것 같아.
왜 나 요새 촉 좋아, 촉.
촉만 좋으면 뭐하니?
아, 일단 서! 하게! 아, 이,
오, 얘 운이다, 운. 다이아몬드.
야, 먹게만! 오.
구석인데, 저.
아, 구성물, 구성물!
안 해! 안 해! 안 해!
구성물. 구성물.
아, 진짜.
아주님이 돼지 콧구멍에 돈 넣으시고요.
야, 오늘 귀신 씌웠나봐.
게이드. 원래.
어! 귀신이 쓰였다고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서넹이 보인다! 우리 서넹이 보인다!
보이니, 보이니?
나 무당 모드 올라가는데 보인다.
서넹님, 이번 모드리뷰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나 무당 모드 올라가거든, 오늘.
아, 무당 모드.
무당 모드.
야, 너
여기서 홍보하니?
사실 내가 이거 홍보하려고 꾸며낸 짓이야.
맙소사.
안 무서워?
플라잉거리잖아.
부자와 대화를 눌러. 뭐야, 얘가 부자야? 외국인 부자?
왜 부자지?
외국 부자 이렇게 생겼나봐.
외국 오징어네, 외국
나 부자 안 할랜다.
야, 서넹아, 너가 읽어줘, 이거.
뭐야?
너희들도.
아, 제가요?
어.
아, 예. 아, 너무 당황스럽네. 읽어달라고 할지 몰라. <laughs> 아, 좀 당황스럽네. 남이 다른 사람이 해주면 안 되나, 이거?
아, 싫어.
내가 있잖아.
아니, 외국인 부자 컨셉인데. 아.
빨리 해.
아, 진짜! 변수잖아.
야, 네 컨텐츠 네가 살려야지.
맞아, 네가
그래, 빨리 해. 외국인 부자 소리 좀 들어보자.
빨리.
쟤 왜 저래?
외국인 발음 내주라고, 외국인 발음.
나 얼굴 빨개졌어. 어떡해.
아, 왜 그래? 네가 한 컨셉이잖아, 빨리 읽어.
이걸 우리한테 시킬라 했던 거야?
너희들도 이 대회를 신청하러 온 아이들이니? 응? 왜 나를 그런 눈을 쳐다보는 거야? 맞아, 난 때가 너무 좋아.
때가 좋다니, 더러운 것.
따라라라라 따라라 따라라라라 따.
헐.
야, 진짜 죽는 소리가 났어. 야, 진짜 죽었지?
현실 죽음이야.
어떻게 죽였길래 그런 소리가 나죠?
이 작가였습니다.
그러게요.
야, 서넹아, 저기로 가.
맞아, 너 죽었어.
야, 정신 차려! 술 먹었어?
여기 있는데 나 감옥 아니야.
그 니가 가.
아니, 너 왜 거기 있어?
감옥 아니야, 뭔 소리야?
또 있어.
야, 왜 또 있어?
뭐야?
뭐야 이거 아무것도 아닌가?
야, 너
아닌데 아닌데.
아닌데, 이제 뭐야?
아 뜨거.
아니야?
내 귀신, 나 여기 감옥 안에 있구만, 뭔 소리야?
야, 됐다, 갔다.
오, 갔어.
네 개입니다.
네. 그런 거는
근데 네 개가 뭐.
네, 그리고
저희가 하나 더
아, 저쪽은 세 개인데 여긴 네 개씩이구만.
아,
네, 저희가 하나 더 왔습니다.
저희는 풍족하게 담았습니다.
저희는 새끼꽃이 많아요. 미래가 밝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는 꽃도 없고 어떻게 꽃이 자랍니까?
아, 선생이다, 야!
아니 여긴 물이 없어요. 물이 없이 어떻게 꽃이 자랍니까?
이거 보세요. 그럼 하늘에 떠 있는 것 같아. 그니까 엄청 낭만적인 블록 아니야?
아, 예뻐. 진짜 뭔가.
그치, 그치.
뭔가 나 지금 많아졌어.
낭만적이지. 어?
빠지지 마.
소리야 갑자기.
생각이 많아졌어. <laughs> 저걸 보니까 생각이 많아졌어 갑자기. 감성이 젖었다 나 지금.
야, 나도 감성이 젖을 것 같거든? 느낌 이상하거든?
뭔가 느낌이
아니.
하루가 어제 살았던 그걸 약간 좀 반성이 되네.
이상한 소리 좀. 집이나 치워. 환기 좀 시키고.
누나 여기서.
야, 집이나 치워.
여기
환기 좀 시키고.
각자 크레용 하나씩 꺼내보실래요?
네.
네네.
좋아하는 크레용.
크레용. 아무 색깔 크레용이나.
이것도 되게 재밌어요, 여러분.
크레용.
아야 내 코, 내 코야.
크레용 어디 갔냐?
빙글빙글해.
진짜 쟤 왜 저러지?
몰라.
너 오늘 술 마셨어?
좀 약간 기분이 up돼.
너 오늘 술 마셨어?
업데스.
아, 근데 이거 모드가 재밌어. 야, 니네, 아, 나 없으면 멘트 안 칠 텐데. 아!
당연하죠.
아!
당연하죠.
아, 약 먹고 와야 돼.
아니에요.
당연히 안 칠 겁니다.
왔어요.
멘트 쳐볼까요?
응. 쳐봐.
진짜 쳤어.
와, 치는 소리 낸 거야?
그치?
쟤도 진짜.
갈 때까지 진짜 선생이.
생각해. 그러게.
나도 멘트 좀.
요즘 서넹 막정이 오늘 요즘 막장이잖아. 이미.
엉덩이를 들어봐, shake it shake it shake it.
이 분위기 어떻게?
야야야, 잠깐만, 후추야, 나 이거 방금 소리 듣고 이한이 노래 생각났거든?
어디서 꿀밤 맞았냐? 밴드 붙였네?
아까 서넹 누나랑, 아니, 서넹이랑 국어 시간 같이 들어갔거든?
어.
서넹이 단어 이거 나왔는데.
어.
아, 이거 방송에서 말해도 되나?
브라? 브라라고 했니?
아니, 5개로 상향됐어.
잠깐만. 브라가 아니라 브라야?
아니, 이거 채팅.
왜 다들 단어야?
후추야, 왜 이렇게 상스러워, 니가.
아니야,
여자가 말이야.
야, 뭐 하는 거야?
원래 여고는 이래.
야, 맞아. 여고니까 그렇지. 여기 남자애들 누가 있다고. 우리끼리 뭐 남사스러울 일도 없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막 얘기해도 돼.
근데 좀 심했다.
근데 그건 좀 아니었다.
우리한테 없는 거.
근데 그거 선생님 앞에서 한 거 아니야.
우리한테 없는 거 적었어.
근데 좀 심했다.
우리한테 없는 거 적었다.
뭔데, 뭔데?
여자잖아.
도대체 무슨 생각을, 도대체 무슨
그게 뭔데? 그게 뭔데?
드래곤볼, 드래곤볼
생각을 하고 사는 거야?
어.
서넹이 전화. 여보세요? 서넹아!
왜 전화했어?
야, 미술 시간 같이 할래?
아, 그래, 그래. 에, 영어 시간은 개 노잼이다.
<laughs>
영어 시간은 제대로 된 수업을 한 적이.
야, 미술은 좀 재밌어.
아?
일로 와봐, 맞춰봐.
응, 갈게. 아, 영어 시간 2번이나 했는데 진짜 노잼이야. 이거 왔다.
아, 여러분, 거기서 좀만 있으시면 세이브 포인트거든요, 선생님?
간다, 간다!
Save point, save point.
아, 세이브, 씨!
<laughs> 선생님, 가시면 안 돼요. 선생님!
니,
선생님, 다시
리파솔라시도.
여기 뭐야? 어디서 떨어진 거지?
<laughs> 내 얼굴 볼 때 브금을 표현해줘, 내 얼굴. 내 얼굴을 브금으로 표현해줘.
어.
두둥, 두둥.
두둥. 야.
<laughs> Under the sea.
두둥.
<laughs> Under the sea.
빠바.
<laughs> 뚜로로.
오징어 서넹, 얼굴 오징어, 오징어.
오징어냉, 오징어냉.
Under the sea.
아.